6기 건설노조 사무처장을 역임했고 7기에 수도권 서부건설기계 지부장을 역임하고 8기에 다시 건설기계분과위원장 출마해 당선된 김규우입니다. 건설기계분과위원회 15개 지부의 제일 현안이 지금 현장에 대한 고용 사업인데 현실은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의 실력에 맞는 현장 사업부터 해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고용에 대한 사업을 만들어야 되는데, 윤석열 정권의 노조 탄압에 의해서 자본의 극렬한 그 민주노조 말살 정책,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 바로 고용사업으로 가기에는 어용노조나 연합회를 앞세워서 노노싸움으로 갈 확률이 지극히 높다. 일단 현장에 지금 법제도 안착 사업을 중심으로 해서 누구나 거부할 수 없는, 자본들이 거부할 수 없는 사업을 우리가 좀 진행해야 되겠다. 일단은 현장에 임대차 계약서, 그다음에 지급보증제 100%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안 돼 있을 때 우리는 또 발주처 감독감청에 고소고발해서 이런 부분들이 정착되게끔, 그래서 일단은 체불이 이제는 확실하게 예방될 수 있는 그런 사전 활동들을 우리가 하면서 원청에 대한 압박 사업을 좀 진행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일단 현장 원청사들을 제압할 수 있는 방식의 접근을 통해서 노동조합의 위상을 알려내고, 그리고 그 조직의 분위기 전환 속에서 그 힘으로 최종적으로 고용 사업을 우리가 좀 접근해서 조합원들의 실질적인 고용 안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투쟁 배치해야 될 거고, 이제는 지부별 투쟁이 아닌 기계분과 전체의 어떤 그 공동행동을 통해서 함께 극복해 나가야 우리 건설자본의 이런 그 탄압 정책을 돌파할 수 있는 게 아니겠냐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지난 그 건설기분과의 현장 사업의 10년 현장 사업 평가를 통해서 현장 고용 사업을 진행하는지에 대한 내용의 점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현장 투쟁을 한다고 하지만 조직력의 한계, 투쟁력의 한계를 절감했고, 우리 조합원님들이 지난 20년, 10년 전보다 고령화돼 있고 그만큼 투쟁력이 약화된 건 사실인 거고, 결국은 하나보다는 둘이 낫고 둘보다는 셋이 낫기 때문에 지부 단독적인 고립된 투쟁보다는 권역 투쟁이 낫고, 또 권역 투쟁이 어렵다면은 기계분과 전체 15개 지부가 함께하는 투쟁의 현장 중심으로 해서 좀 만들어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건설기계분과에 소속되어 있는 조합원들은 특수고용 노동자 신분이다 보니까 노동삼권이 지금 보장되어 있지 않고, 거기에 따라서 현장에서 임대료를 인상하려고 해도 담합행위로 공정거래위원회, 공정거래법에 의해서 제재를 받고 있고, 체불이나 여러 등등이 어떤 근로기준법 적용의 제외 대상이다 보니까 많은 불이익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인 거고, 노조법 2조, 3조 개정을 통해서 노동기본권을 쟁취하는 게 제일 중요한 사업이면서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건설노조만의 사업이 아니고 민주노총 산하의 모든 특고단위 노동자들의 공통적인 그 염원이기 때문에 건설노조 독자적인 사업으로는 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아닐 거라고 보고, 가깝게는 화물연대, 또 크게는 민주노총 전체 조직 단위와 함께 이 사업을 반드시 완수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일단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고용과 관련되어 있는 기종과 그다음에 이제 레미콘, 이 두 가지 조직사업 방향이 좀 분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고용과 관련되어 있는 덤프 굴삭기, 건축장비 기종들은 어쨌든 현장에 대한 노동조합의 현장 개입력, 현장 장악력이 높아져야, 고용이 확대돼야 결국은 조합원으로서 조직화를 이룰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고용의 안정화가 돼야 어쨌든 또 우리 조합원이든 비조합원이든 조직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쌓이는 거고, 또 비조합원들은 또 일자리를 보고 노동조합에 가입하는 부분이 또 우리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갖고 있는 현장에 대한 어떤 그 위상을 어떻게 올릴 건가, 그게 되지 않는다면은 이 고용 조직 확대로 가는 길은 좀 어렵지 않겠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할 수 있는 법제도 안착 활동을 충실하게 하고, 그게 어느 정도 성과를 내므로 해서 고용에 대한 그 안정화 그리고 그 고용 안정화를 통해서 조직 확대, 그다음에 레미콘은 특히 수도권이 지금 대한민국 건설 산업의 전체 물량의 50%가 편중돼 있다 보니까 그만큼 중요한 지역인데 우리 수도권 4개 기계 지부들이 굉장히 어려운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 물론 각 지부들이 열심히 조직 사업을 하려고는 하고 있으나 어느 지역에 고립된 사업으로는 절대 성과가 안 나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6기의 전략 사업과 같이 지역 전체를 우리가 아울러서 조직할 수 있는 부도의 접근이 필요한 거 아니겠냐. 그래서 수도권 전체 4개 지부와 함께 이 중앙이 분위기를 좀 끌어올려서 하는 방향이 중요한 것 같고, 좀 레미콘은 특성이 있기 때문에 레미콘 주체들 중에 조직 사업을 할 수 있는 사업단을 좀 조직해서 그들에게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고 지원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체계를 잡는 게 현실적 조직화의 제일 빠른 지름길 아니겠냐. 그래서 중앙은 좀 지원을 명확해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향을 찾는 게 좀 현실적인 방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조합원 동지들 조직에 대해서 실망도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알고 있고, 또 조직에 대해서 서운한 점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동안 건설 현장에서 건설노조를 통해서 수많은 법과 제도를 바꿔왔고 또 함께 투쟁하면서 우리의 노동 조건을 개선시켜 왔습니다. 동지들이 알다시피 현재 대한민국의 건설 현장에는 수많은 노동조합 단체들이 있지만 그래도 민주노총 건설노조만큼 우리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건설 노동자들을 위해서 투쟁한 조직 또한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부족하고 미약한 지점 많이 있지만 반드시 우리 조합원들이 조직의 믿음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